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유선생의 유선생입니다. 이번 시간 질병관리 시간입니다. 조금 음, 외울 게 많고 복잡한 내용이 많긴 한데 그래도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런 감염병에 관한 그 중요성이 굉장히 어, 높이 사고 있어서 아무래도 좀 시험에 많이 나올 가망성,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감염병의 개요나 정의, 분류에 관해서 확실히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도 좀 음, 정리해서 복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 음, 이어서 감염병의 개요, 정의, 분류 음, 이어서 음, 계속 쭉 나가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간, 감염병의 개요에 대해서 이제 얘기 드렸었죠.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정의와 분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감염병이란 무엇인가라고 정의를 내려놨어요. 그래서 병원체가 인체 내에 이제 침입을 해가지고 증식을 한 다음에 어떠한 그 조직이나 장기에다가 병변을 일으키는 것 자체는 감염이에요. 근데 그 감염으로 인해서 어, 어떤 그 질환이 생긴다 하면은 그건 이제 감염병이라고 이제 정의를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감염으로 인해 생기는 질환, 그걸 감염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감염병에 있어서 어 이제 감염성 질환에서 나타나는 공통 현상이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백혈구 수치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 이제 면역을 그 늘리기 위해서 백혈구들의 수가 증가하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그 전염성 감염병의 이제 공통적인 특징으로 백혈구가 증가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분류에 대해서 한번 음, 적어봤어요. 근데 분류가 굉장히 그 종류에 따라서 좀 많이 나, 나뉘긴 하는데 이제 책에서는 시간에 따라서 분류를 나눴고 또 아니면 병원체 종류에 따라서도 분류를 나눠놨고 그다음에 이제 전파 경로에 따라서도 분류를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가 많아 보이긴 하는데 차근차근 정리하셔서 보시면 중복되는 부분이 많아서 조금 이해하시기는 그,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아요. 시간 경과에 따라서 나눈 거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에 따라서 일단 급성과 만성으로 나뉩니다. 급성이라 해서 그 저희 그 전 시간에 급성은 acute라고 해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어, 심한 증상을 바로 보이는 병을 말하죠. 그래서 이러한 음, 감염병에는 콜레라, 페스트, 장티푸스, 세균성 이질, 또 일본 뇌염 등이 있습니다. 빠른 증상으로 바로바로 나타나는 걸 말하고요. 근데 만성은 서서히 발생해서 삼 개월 그 이상 오래 걸리는 감염병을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 결핵이라든지 결핵균이 숨어 있다가 천천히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매독, 매독도 그렇게 눈에 바로 띄는 병이 아니고 성병, 그다음에 B형 간염도 계속 오래 보균 감염되어 있다 나타나기 때문에, 그다음에 한센병이라고 하는 나병, 여기 만성 그 어, 감염병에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병원체 종류에 따라서 나눠놨어요. 이 그 병원체라고 하면은 그거를 일으키는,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생물학적 그 존재잖아요. 그래서 그 병원체가 세균성이냐 바이러스성이냐 리케차성이냐에 따라 나눠놨는데요. 이거는 조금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균성은 병원체가 세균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균성 그 감염병에는 장티푸스, 결핵, 폐렴, 세균성 이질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세균성 하나만 딱 외워놓으시면 거의 나머지는 이제 바이러스성이기 때문에 이제 외우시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러스성에 의한 거는 이제 병원체가 바이러스라는 거. 그래서 이 바이러스에는 들어보셨죠? 인플루엔자, 그 다음에 뭐 감염 있어요. 감염이 뭐 B형 간염, C형 간염, A형 간염 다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일본 뇌염, 홍역, 풍진, 폴리오. 주로 애기들한테서 많이 걸리는 이런 것들이 바이러스에 의한 이제 그 감염이네요. 그다음에 리케차성 있습니다. 리케차성은 음, 리케차 병원균에 의한 건데 주로 발진 티푸스나 쯔쯔가무시처럼 음, 이렇게 그 두 가지만 왜 딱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전파 경로에 따른 그 감염병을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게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은데요. 전파 경로가 공기냐 비말이냐 경구냐 그거에 따라서 나누는데, 우선 공기와 비말, 경구 전파 중요합니다. 공기를 통해서 이제 숙주에게 전파하는 걸 공기 전파라고 하는데, 공기로 전파될 수 있는 거는 홍역, 수두, 인플루엔자, 결핵, 폴리오입니다. 그리고 비말로 전파되는 거는 이제 중요한 게 호흡기 비말이니까 기침, 재채기 뭐 이런 대화를 통해서 침을 통해 가지고 호흡기를 통해서 바로 전파가 됩니다. 뭐 이렇게 코로나십구 같은 것도 여기에 속하겠죠. 비말 전파. 그래서 이 공기와 비말은 어쨌든 호흡기를 통한 그 호흡기계의 감염병이기 때문에 그 이 둘의 그 공통점은 이제 환절 그 아, 계절적인 영향을 좀 많이 받는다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게 환절기에 많이 이제 기침이나 뭐 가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전파가 되기 때문에 환절기의 예방 수칙을 잘 준수하고 기본적으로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몸의 기초 체온을 조금 높게 유지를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제 면역력이 음, 강해져서 이제 잘 안 걸린다고 하고, 손 씻기는 기본이죠. 손 씻기를 통해서 감염을 예방하고, 그다음에 사람과의 접촉으로 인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사람과의 그 접촉을 조금 조심해 주시면 이제 조금 그래도 감염이 좀 덜 되지 않나, 이런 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사항은 기본적으로 요즘 많이 뉴스를 통해서 이제 접하고 계시기 때문에 음, 읽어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비말로 통한 전파는 호흡기를 통해서 전파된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풍진, 결핵, 디프테리아, 홍역, 폴리오 등이 있습니다. 이제 경구 전파는 뭐 대변이나 소변으로 나온 그 병원체를 다시 또 구강을 통해서 섭취돼서 전파되는 감염병을 말하는데요. 그 뭐 토착성 감염병 같은 뭐 세균성 이질, 콜레라 뭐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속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곤충을 매개로 하는 거는 발진열이나 잘 아시는 그 모기를 통한 일본 뇌염이 있고요. 그다음에 무생물 매개체 감염, 이렇게까지 기존 기억 여기까지 밑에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공기전파, 비말전파 정도는 음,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그 접촉 그 견, 경로에 따른 이제 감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책에 나와 있었는데요. 접촉을 통한 감염이나 비말을 통한, 통한 감염은 다른 사람에게 전염이 잘 되기 때문에 독방이나 그 비슷한 그, 그 집, 그 병명을 가진 사람들끼리 묶어둔 코호트 격리를 시켜야 좋고요. 위생을 반드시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혈액 감염이라고 그 혈액을 통해서 감염되는 것들 있잖아요. B형 간염이나 뭐 C형 간염, 매독이나 에이즈 같은 것들, 그런 혈액 감염은 혈액이나 체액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공기를 통한 뭐 감염이 있습니다. 홍역이나 결핵, 수두 같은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음압 병실 사용한다든가, 그다음에 엔 구십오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서 그 이제 서로 전파가 안 되도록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러한 감염병들을 법적으로 규정에 따라서 분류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칠일부로 일부 개정을 해서 완전히 그 이제 올해부터 시행하도록 즉 법으로 어, 개정을 해놨는데 그 법정 규정에 따른 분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 급부터 사 급까지 나눠져 있어요. 일 급이 아무래도 제일 이제 치명률도 높고 집단 발생률도 높은 병이겠죠. 어, 그다음에 이 일 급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어, 이제 시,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시간이 중요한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신고를 언제 해야 되냐, 그걸 좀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 급은 이제 집, 치명률 집단 발생률이 높기 때문에 발생, 유행 바로 즉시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격리가 필요하고요. 이러한 병으로, 병으로는 페스트, 탄저, 사스 들어보셨죠? 메르스, 신종 인플루엔자 등이 있겠습니다. 전파력이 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격리하고 바로 신고해야 된다는 거. 그다음 이 급 보겠습니다. 이 급은 전파 가능성을 고려해서 이제 어, 이 급으로 묶어놨는데요. 이거는 이제 바-, 발생 즉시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 이십사 시간 이내에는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결핵, 홍역, 콜레라, 장티푸스, 풍진, 폴리오 등이 여기에 속하고요. 그다음 삼 급 넘어가겠습니다. 삼 급은 이제 발생을 했지만 그 발생을 계속 감시할 필요가 있어서 어, 발생 또는 유행 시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것도 보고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파상풍이나 B형, C형 감염, 일본 뇌염이나 에이즈 등이 여기에 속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사 급은 이러한 일 급부터 삼 급을 제외한 나머지 감염병인데요. 이것은 이제 칠 일 이내에 신고하도록만 되어 있고 보통 인플루엔자나 매독, 수족구 등이 여기에 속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감염병까지 분류에 따라까지 보셨는데요. 이게 감염병 자체가 외울 것도 많고 뭐 이렇게 어, 머리 아프시겠지만 일단은 뭐 어디를 통해서 전파되는 감염인지 아니면은 뭐 세균성인지 바이러스성인지 뭐 병원체가 뭐 숙주에 어떻게 자리 잡는지 등 약간 좀 자세하게 읽어보시면 그래도 다 아실 만한 내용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외울 거 많고 복잡하지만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 또 현 시점에서 가장 이제 문제에 좀 잘 나올 만한 부분인 것 같아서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조금 들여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질병 그 감염병 개요 정의 분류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